자, 두 번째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참 멍청하답니다.
아까 했던 1과 3분의 1로 고쳐보겠습니다. 이거를 무슨 분수로? 가분수로 고쳐보겠습니다.
네네.
방법이 뭐냐면 곱셈이야, 곱셈.
1 더하기 3분의
무조건 무조건 가로치고 분모는 변해 안 변해? 시우가 지금 장난치고 있어요. 분모는 변하지 않죠? 3을 써요. 분자는 어떻게 하냐면 분자는 여기 있는 3을 3 곱하기 여기 있는 대분수와 자연수와 곱합니다.
1과 1을
1. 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 1.
뭔지 알 거야.
뭐하고 똑같아요? 뭐가 똑같아요? 나눗셈.
진짜 멍충이다 진짜.
검산과 똑같죠? 검산과. 그쵸? 그쵸? 그럼 얼마예요? 3, 1은 3 더하기 2, 1은 4죠? 3분의 4 되겠죠?
와, 13분의 5야. 12분의 5가 아니라.
자, 막 딴소리 하면 여기 녹음에 들어가요. 이거 그대로 올릴 거야. 여러분 부모님이 듣고 있을 수도 있어. 자, 다시 한번 이제 연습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3과 2분의 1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선생님은
아, 이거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한 명씩 다시 해봐요.
자, 먼저 가로 긋는다겠죠?
진짜 쉬워 이거.
가로선 긋는다고 그랬죠? 분모 변한다고 했어요? 안 변한다고 했어요? 분모 변하지 않아. 2 그대로 해놓고
3, 3이랑 2랑 곱한
그대로 해놓고 여기 3과 여기 1을 곱한다 그랬죠?
네. 6이 7분의
2 곱하기 3에다가 여기 나머지 2를 더한다 그랬죠?
네.
더하기 2, 1은 2와 2, 아니 2분의 3이 6 더하기 1이죠.
13. 7.
여기 1 남죠?
7.
여기 1과 2, 1은 같은 거죠? 는 2분의
7이잖아요.
7.
7. 이와 같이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칩니다.
한재야.
알겠죠?
선생님 그렇게 돼요.
알겠죠? 이렇게 복잡하게 안 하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이 3을 고쳐요. 3을 2, 3을 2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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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곱하기 2.
이게 3이니까 2, 3 6 더하기 7 더하기 1.
그죠?
그리고 계산하고
더하기 2분의 1이에요. 왜 그러냐면 2분의 2가 3개 있어야지 3이니까. 그렇죠? 분모와 분자가 같으면 1이죠? 그래서 2분의 2가 3개 있으니까 2분의
2분의 7.
3 곱하기 2라 이 말이야. 그럼 2분의 6 더하기 2분의 1이죠. 2분의 7이죠. 서로 위에서 푼 것과 아래에서 푼 것이 같습니다.
선생님, 3 한 번씩 풀어.